안녕하세요. 남궁선 원장입니다.
어떻게 부부가 하시면 공과 사는 구분을 잘 하고 계시는지.
아, 네. 공과사 매우 철저하게 구분하고 있고요. 저희 남녀 피부과 전문의가 모두 진료를 보고 있기 때문에 불편함 없이 편하게 오셔서 진료를 보실 수 있는 게 가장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피부과 전문의로서 블랙 푸드에 대해서 어떻게 효과가 좀 있다고 생각하시는지요?
블랙 푸드라고 하면은 이제 검은콩이나 검은깨 이런 종류들을 말씀하시는데, 그런 음식들에는 리신이나 시스테인 같은 각종 아미노산들, 그리고 비타민 E, 미네랄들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최근 문헌들을 보면은 블랙 푸드 자체가 머리카락을 만들어내는 능력은 없지만 탈모 치료를 할 때 같이 섭취를 해주면은 보조적으로 도움이 된다는 문헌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요. 하지만 앞으로도 많은 연구가 필요할 것으로 보이고요. 피부과 전문의 선생님과 상의하고 블랙 푸드를 섭취하면 좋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카페인은 뭐 그것도 안 좋다 하는 얘기들도 있어요. 그 사실이 무엇인지.
카페인은 오히려 탈모를 예방해주는 효과가 있다는 게 최근 보고서들이 있더라고요. 탈모 환자에서 분리한 모낭세포에 카페인을 첨가하였더니 모발의 성장을 억제하는 인자는 줄어들고 모발의 성장을 촉진시키는 물질들은 증가하는 보고서가 있습니다. 다만 커피를 마셔서 탈모를 예방하려면 하루에 40-50잔의 커피를 마셔야 되는데 다른 방법을 생각하는 것이 차라리 나을 것 같습니다.
의사로서 딱 보실 때 미용실에서 하는 탈모 관리는 어떠신 것 같아요?
관리실에서 하는 두피 관리는 두피의 세척이나 마사지 등을 통해 두피의 청결도를 개선하거나 혈류를 증가시키는 작업을 통해 탈모를 개선시키려 하는데, 이런 관리는 모발의 성장과 관련된 직접적인 치료는 어려우므로 병원에서 하는 탈모 치료와는 어느 정도 거리가 있다고 봅니다. 피부과에서 탈모 치료는 두피에 직접적으로 약물을 주입하고 자극을 주어서 모발을 새로 자라게 하고 기존의 모발을 더 굵게 하는 것을 목표로 하니까 이왕 탈모 치료를 하실 거면은 병원에 오셔서 먼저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병원에서밖에 진단을 저가 내릴 수가 없잖아요. 타과랑 비교해도 피부과에 와야 되는 가장 큰 이유가 아닐까.
네, 맞습니다. 진단기가 있으니까 피부과에 오셔서 일단 모발 상태, 두피 상태를 확인을 하시고 체크를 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이게 뭐 이렇게 왜 우리 흉터 같은데 왜 이렇게 나는 맨질맨질하게 이렇게 있고 모발 이식을 무조건 딱 그거밖에 없어요, 진짜로.
맞습니다. 네. 아직까지는 모발 이식밖에는 답이 없지만 문제는 모발 이식을 해도 이식된 모발들이 잘 자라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반응성 탈모를 안 만드는 것이 제일 중요하겠고요. 두피에 고름이 나오거나 큰 염증이나 상처 등이 생기면은 빨리 피부과에 오셔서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무리 모발 이식을 한다 그래도 탈모 치료는 되게 중요하고 오히려 모발 이식 후에 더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왜 그러세요?
모발 이식을 하더라도 흔히 M자 탈모라고 이야기하는 전두부 탈모는 진행되기 때문입니다. 남성분들은 이식 후에 피나스테리드나 두타스테리드를 꾸준히 복용하셔야 되고, 여성분들은 이제 탈모 영양제들을 꾸준히 복용하여 이식받지 않는 머리카락들을 관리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언제까지 해야 될까요? 이런 질문 진짜 많이 합니다.
이제 개인적인 저의 기준은 50대까지 저는 약을 먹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머리카락이 이제 저도 좀 없다 보니까 아쉬운 게 많아서 70대까지는 먹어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당신이 필요할 때까지.
네, 맞습니다.
<laughs> 헤어셀은 어떤 장비이며 또 사용해 보시니까 어떠신지
헤어셀은 탈모 방지와 발모 효과가 있는 치료로서 유지 치료를 진행할 때와 그다음에 치료를 시작할 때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헤어셀에서 만들어지는 자기장은 모공에서 모발의 생성과 성장을 촉진시키며 혈류량을 증가시켜 기존의 모발들을 지킵니다. 따라서 비어있는 모공에서는 머리카락이 자라나오게 되고 기존의 가는 머리카락도 굵어지는 효과를 가지고 있죠. 만족도가 매우 높은 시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존의 메조 치료를 단독으로 사용하였을 때보다 헤어셀을 같이 사용하였을 때 훨씬 모발의 굵기라든지 모발의 양이 늘어나는 게 보이기 때문에 같이 치료하신 분들은 다음에도 헤어셀을 또 꼭 같이 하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방법에 대해서 이제 좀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모발의 뿌리에 해당하는 모유들을 대량으로 배양하여 두피에 이식하는 기술이 현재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기존의 모발 이식은 후두부에 자기 모발을 심게 되어 이식하는 횟수에 제한이 있지만, 배양 기술이 완성된다면 횟수에 제한이 없이 원하는 모량을 마음껏 이식할 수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기존의 남성형, 여성형 탈모에서 모발 이식의 아쉬운 점을 채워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탈모인들한테 어떤 좋은 말씀, 조언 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탈모를 확인하고 당황스럽고 걱정스러우셔서 뭐든지 빨리 해결해야 될 것 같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저희 진료실에 많이 옵니다. 급할수록 돌아가라고 했잖아요. 피부과 전문의를 만나고 내가 어떤 탈모이고 이거를 어떻게 치료하면 좋을지를 얘기를 들어보시고 천천히 생각해 보시고 치료를 진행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